보고 싶었다, my 베프.
나도. 아이, 진짜 저 하루만 힘들게 돈 달라고 조석으로 전화하고 난리다, 야.
왜? 니네 아방이 꿈에 나타나 그런 말 하시면 눈을 그냥 반짝 떠서 잠을 깨실 일이지. 쌍!
아우, 너무 하루방한테 쌍이 뭐냐, 쌍이.
붓소리에 쌍이야.
야, 근데 세계 일주 간대 너무 무사 여기 와.
아유, 그게.
아이, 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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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정식이는 왜 또?
아이, 차 산다고 돈 달래. 야, 야.
정식아, 차 필요하다고? 정식아, 누나가 몰았던 차 있는데 스포츠카야. 그거 너 가질래?
진짜?
야, 야이가 무슨 스포츠카를 몰아.
싸, 싸.
미란이 누나가 우리 누나면 진짜 좋겠다.
정식이는 아직 애다이야.
야, 자식 둘 낳은 새끼가 아직 애면 언제 어른 될 거니? 너 왜 무사 안 가?
그냥.
친구들한테 쪽팔리게 어멍이 안 가면 되냐?
그러게. 그렇게 됐다.